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목적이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 민족이 다 복을 주시기 위해서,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택하셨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라고 한 사람, 하는 한 사람을 세우셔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하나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처럼 그 자손들도 똑같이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냥 아브라함의 씨로 자손으로 태어났다고 해가지고 복을 받고 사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조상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처럼 그 자손도 똑같이 하나님을 믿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혈통으로 받는 복입니까? 믿음으로 받는 복입니까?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잘 기억하고 말씀을 오늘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하나의 민족을 만드세요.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야곱이 자식을 많이 낳았어요. 그리고 출애굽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한 나라가 생겼습니다. 나라. 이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이 땅에서 큰 제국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럴 거면 애굽이라는 이미 큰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를 선택하시지 뭐하러 없는 나라를 만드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없는 새로운 나라를 만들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큰 그림이 있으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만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사람들, 그런 백성을 만들려고 가나안 땅에 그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세우셨는데 그 나라가 그만 우상을 섬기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온전히 돼야 되는데 그런 자손들이 되지 않고, 아니 복을 주시고 나라를 주시고 땅을 주셨더니 결국 이, 나, 이 백성들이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를 만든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다른 우상을 내 하나님이라고 섬기고 거기다 절하고 그 신앙 가지고 다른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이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계획하지 않으셨던 그런 사람들이 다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나라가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새로운 계획을 다시 세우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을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교회, 성도들을 만드셔가지고 아브라함의 온전한 후손이 되게끔 하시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 믿는 성도를 만드는 겁니다. 누가 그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 믿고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지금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옥포중앙교회는 온전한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바울이 질문하는 게 이겁니다. 뭘 질문하려고 그러냐면, 그러면 이스라엘은 완전히 실패했는가? 지금 제가 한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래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했어요. 하나님만 잘 섬기는 나라 만들려고 했는데 그게 나라가 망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나라는, 그 백성들은 완전히 실패한 사람들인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설 수 없는가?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바울은 주장합니다. 그렇지 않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이 폐하시지 않았다. 실패로 돌아간 게 아니라 이스라엘 내에서 이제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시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구 장 사 절 오 절. 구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양자된 사람들, 영광과 언약과 율법이 있고 예배와 약속이 있고 조상들도 다 그들의 것이라. 육신으로 하면 예수님도 그들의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는 것을 절실히 느꼈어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바울이 이제 전도하러 많이 다녔잖아요. 전도하러 다닐 때마다 어디를 갔습니까? 어느 지역을 가든지 회당을 갔어요. 회당. 회당엔 누가 있냐면 혈통적으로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모여서 하나님 찾고 예배하는 곳이 회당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말고 다른 이방 나라들 사이에서 회당을 만들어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그 회당마다 다 찾아다니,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복음 전하는데 이 유대인들이 돌아옵니까? 안 돌아옵니까? 돌 던지고 바울을 내팽개치고 죽이려고 그러고 하나 안 들어오, 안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마음속에 이런 고민이 있는 겁니다. 그럼 유대인들은 도대체 뭔가? 아니, 모세로부터 율법을 받았고 예수님도 유대인 사이에서 태어났고 예배도 있고 영광도 있고 그들에게 성전이 있지 않습니까? 성전이 있었잖아요. 다 모든 것이 있는데 도대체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된 사람들인가? 이거 완전히 실패한 사람들인가? 바울이 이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바울의 대답은 뭐냐면 이들 사이에서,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진짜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믿음의 자손들이 다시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 어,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신명기 십사 장 이 절 그 방송실에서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 아들 내 장자라 그랬어요. 버리겠습니까, 장자를? 또 한번 보십시오. 신명기 십사 장 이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이 이 백성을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을 하나님 백성으로 만드셨어요. 근데 지금 당장은 이들이 아무리 예수님 믿으라 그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 그러고 이들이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당신들이 돌아와야 됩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분께로 돌아오십시오. 이분을 믿으십시오. 이분을 믿어야 진짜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당신들 피에, 혈관에, 육신 속에 아브라함의 피가 흐른다 그래가지고 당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건 뭐냐면 믿음으로 되는 거지 혈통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유대인들은 다시 돌아올 것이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 희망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민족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어요. 근데 그 유대인들이 선택을 받은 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을 만드시고 그것이 계속 이어지게끔, 후손들에게 이어지게끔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셨는데, 한 민족을 택하신 거하고 한 사람을 택하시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저 미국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 미국은 미국이 얼마나 부자입니까? 미국이 세계에서 제일 부강한 나라 아닙니까? 부강한 나라 맞잖아요. 뭐 첨단 기술이 제일 앞서가는 나라잖아요. 뭘 하든지 다 기술은 미국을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기술 미국이 제일 앞서고 있잖아요. 미국 따라올 나라가 없잖아요. 모든 반도체 기술 미국을 따라올 나라가 없습니다. 돈도 마음대로 찍어내는 나라. 그런 나라가 이제 미국입니다. 미국은 기술도 발전했고 나라도 부강합니다. 잘 삽니다. 근데 내가 그 미국에서 태어났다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태어나면 자동적으로 첨단 기술을 내가 몸에 타고납니까? 아니면 내가 거기서 태어나면 내가 자동적으로 부자가 됩니까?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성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첨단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기회는 주어질지 몰라도 내가 거기서 미국 사람으로 내가 태어난다 그래가지고 자동적으로 된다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도 길에 노숙자가 넘쳐나도록 많이 있고 인터넷, 스마트폰, 인터넷 쓸 줄도 모르는 사람이 부지기수로 많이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으로 태어난다 그래가지고 내가 자동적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백성이 되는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다시 이걸 돌려 얘기하면 내가 예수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거하고 내가 예수님 믿는 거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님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죠. 그런 문화가 있으니까요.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예수님을 아는 건 아닙니다. 유대인들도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태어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되느냐? 그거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좋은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에게는 율법도 있고 영광도 있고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믿음의 조상들도 그들의 혈통이고 그들의 것이고 예수님도 그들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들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 되느냐? 그렇진 않다는 것입니다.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다 모든 것이 그들의 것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믿음을 갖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보면서 바울은 질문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아브라함 자손은 누가 아브라함 자손이냐? 참 이스라엘은 누구냐? 참 이스라엘은 혈통적으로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으로 맺어진 사람들, 믿음으로 맺어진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진짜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무효가 됐는가? 무효가 됐습니까? 무효가 됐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속에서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시 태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거는 뭐냐면 아브라함의 씨와 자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란의 땅을 떠났습니다. 칠십오 세에 하란 땅을 떠났는데 언제 자식을 낳았습니까? 예, 언제 자, 성경 퀴즈. <laughs> 아브라함 몇 살에, 몇 살에 이삭을 낳았습니까? 백 살에 낳았어요. 백 살에. 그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나서 말씀을 쫓아갔다 그랬는데 백 살에 낳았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할례를 했거든요. 할례를 언제 했냐면 구십구 살에 했습니다. 구십구 세. 근데 구십구 세에 할례를 할 때 옆에 누가 있었냐? 열세 살 된 이스마엘이 있었어요. 이스마엘도 그날 똑같이 아버지 아브라함하고 같이 할례를 했습니다. 아, 이스마엘도 열세 살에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다시 얘기하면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몇 살에 낳은 거예요? 팔십육 세에 낳았어요. 팔십육 세. 그러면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나가지고 말씀 쫓아갔는데 그때 하나님이 그러셨습니다. 너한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자식이 있을 것이다. 그러셨거든요. 그 자식이 아무리 있어도 안 나는 거예요. 안 생기는 거예요. 이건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하고 둘이서 머리를 썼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사라의 종 하갈을 부인으로 취해버렸습니다. 몇 살이에요? 팔십육 살에. 칠십오 살에 하란 땅 떠나가지고 대략 한, 한 십일 년, 십이 년은 잘 견뎠어요. 아, 약속을 주-, 했으니까, 하나님 하셨으니까 나한테 애를 주실 거야, 애를 주실 거야, 주실 거야. 열심히 믿고 그랬는데 애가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십몇 년 참다 보니까 이거 안 된다. 죽도 밥도 안 된다. 늦기 전에 낳자. 그래가지고 머리를 써서 낳은 거예요. 머리를 써서. 자기들이 머리를 잘 써가지고 애를 낳았어요. 그게 이스마엘이에요. 이스마엘.
그래가지고 애를 낳았습니다. 그럼 팔십육 세에 이제 이스마엘 낳았어요. 그리고 백 살에 이삭을 낳잖아요. 백 세에 이삭은 갓난애기인 거예요. 근데 그 옆에는 아, 이제 십 대가 된 열 서너 된 이스마엘이 있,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듬직해 보입니까? 이스마엘이 훨씬 키도 크죠. 듬직하죠. 이스마엘 누구십니까? 누구시? 아브라함의 씨예요. 아브라함의 씨. 근데 질문해 보겠습니다. 누가 약속의 자녀입니까? 이삭입니다. 이삭. 육신의 자녀는 누굽니까? 육신의 자녀는 이스마엘. 눈으로 보면 얼마든지 이스마엘이 건장하고 이삭도 이스마엘, 이스마엘도 똑같이 아브라함의 씨인 거예요. 근데 성경은 아브라함의 씨여가지고 이스마엘이 장자거든요. 지금 되는 게 아니라 이삭이, 이삭이 약속의 자녀라는 겁니다. 여러분, 씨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이스마엘을 낳을 때는 자기 머리로 낳습니다. 근데 이삭을 낳을 때는요, 아브라함도 능력 없고 사라도 능력이 없고 아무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 사람이 와가지고 장막에 와가지고 내년 이맘때에 네가 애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사라가 뒤에서 커커커커 하면서 웃었잖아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냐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게 다 안 될 때, 아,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어요. 믿음을 주셨잖아요. 아니, 믿음을 안 주셨으면 백 살에 어떻게 애를 낳겠어요. 둘이서 합방을 했으니까 애를 낳겠죠. 둘이서 믿음을 가지고 애를 낳았어요. 그래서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아브라, 이스마엘은 육신의 자녀예요. 이삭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에서랑 야곱이 태어났습니다. 오늘 리브가 얘기도 나왔잖아요. 리브가 얘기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리브가가 임신을 막 해가지고 쌍둥이니까 얼마나 배가 나왔겠습니까? 근데 애가 둘이서 거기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쌍둥이들이. 그러니까 쌍둥이 너무 싸우니까 얼마, 엄마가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뱃속에서부터 싸우니까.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리브가한테. 리브가야, 네 민족, 네 뱃속에 태중에 두 민족이 들었구나. 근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어린 자가 오히려 큰 자가 된다. 약속을 해주셨어요. 약속을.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들이 태어나가지고 뭐 선해가지고 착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무슨 뭘 해가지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고 하나님이 하셨느냐. 전혀 그렇게 하신 게 없고 그냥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누가 먼저 태어났습니까? 장자가 누구예요? 에서거든요. 에서. 둘째가 야곱이에요. 여러분, 둘 다 누구씨예요? 둘 다 리브가 뱃속에서 똑같이 나왔잖아요. 둘 다 이삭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면 둘 다 아빠 엄마가 똑같고 둘 다 쌍둥이고 장자는 에서입니다. 그러면 권한이 누구한테 있어요? 권세가. 권세는 에서한테 있는 거예요. 근데 에서는 뭐가 돼요? 육신의 자녀가 된 것이고 약속의 자녀는 누구예요? 야곱인 거예요. 야곱. 여러분, 이 이야기를 바울이 왜 합니까? 혈통으로 난다 그래가지고 육신의 자녀, 혈통으로 난다 그래가지고 구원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낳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택하신 그 사람이 약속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똑같이 이스라엘 민족에 적용하면 이스라엘 민족은 혈통으로 보면 다 올라가면 아브라함의 자녀인 거예요. 그러나 혈통으로 아브라함 자녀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는 내가 약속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걸 우리한테 적용하잖아요. 그러면 이렇습니다. 이삭도 야곱도 에서도 야곱도 똑같이 이삭의 장막에서 살고 똑같이 뱃속에서 태어났어요. 그렇지만 약속의 자녀가 있고 육신의 자녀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내에도 약속의 자녀가 있고 육신의 자녀가 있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약속의 자녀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는 오늘 메시지인 거예요. 내가 여기 앉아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구원을 받았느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게 중요한 것이지 내가 교회 안에 앉아 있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교회의 장막 속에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목사의 자녀로 태어난다, 태어난다고 해가지고 믿음의 자녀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믿음의 가, 대, 가계가 삼 대, 사 대, 오 대로 태어난다고 해가지고 아무 쓸모 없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내가 약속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혈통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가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가문 아무 소용 없다는 겁니다. 내 부모가 아무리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안 믿으면 아무 소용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돌아봐야 될 건 뭐냐면 나는 믿음의 자녀로 살고 있느냐, 그 여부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자녀로 살고 계십니까? 믿음의 자녀로 사시길 바랍니다.
신앙의 가문, 혈통, 어디서 태어났느냐, 교회에 내가 앉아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 잘 살아가는 옥포중앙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믿음을 갖는 약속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자녀가 믿음을 갖는 약속의 자녀 되기를.